네, 안녕하세요. 국제아재예요. 여기는 여러분들 많이 아실 텐데 하라주쿠 옆에 있는 요요기 공원입니다. 되게 유명한 공원인데 여기서 지금 그 스리랑카 페스티벌 하고 있어요. 그 스리랑카에 관련된 각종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먹거리, 또 여행 사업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나와서 이렇게 부스를 차려놓고 페스티벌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여기 찍는 이유는 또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실 것 같아서 무슨 뭐 일본 홍보하냐, 무슨 요요기 공원 홍보하냐 이런 게 아니고요. 여기 이렇게 찍는 이유는 여기서는 정말 거의 매주 각 나라의 페스티벌이 열려요. 예전에 저랑 아내랑 브라질 페스티벌에 참가했었고요. 뭐 스리랑카 페스티벌, 뭐 페루 페스티벌, 뭐 터키 페스티벌 이런 식으로 굉장히 여러 나라 그 요요기 이 공원이랑 여러 나라를 같이 이렇게 협업해가지고 페스티벌이 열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거는 되게 일본이 잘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대한민국도 이렇게 레귤러하게 한 장소에서 계속 나라를 바꿔가면서 이렇게 전 세계 페스티벌이 열렸으면 좋겠고, 그럼으로써 이렇게 서로 모르는 생소한 나라잖아요. 이런 나라에 대한 친근감도 생기게 하고 또 비즈니스도 열리게 하고 여러 가지 또 여행 사업도 이렇게 열리게 하고 이런 좋은 마케팅의 어떠한 수단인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께 이 요요기 공원의 이 스리랑카 페스티벌을 잠깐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. 여기는 뭐 스리랑카에서 나오는 각종 뭐 후추, 차 이런 거를 홍보하는 홍보관이고요. 이제 이렇게 이런 거 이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참가하시는 거거든요. 되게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저쪽 앞에는 스리랑카 음식들을 팔고 있고요. 진짜 많은 사람들이 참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이런 거는 좀 우리 한국도 조금 본받아서 이렇게 전 세계 페스티벌을 지정된 장소에서 계속 레귤러하게 열어주는 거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해요. 네, 요거 스리랑카 코코넛인 것 같은데 제가 필리핀에서 먹던 거랑은 좀 다르네요. 색깔도 틀리고. 자, 코코넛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근데 코코넛 이 껍질이 되게 부드러운가 보다. 필리핀에서는 탁탁 쳐가지고 나이프를 쳐서 깨는데 여기는 썰어버리네, 껍데기를. <laughs> 재밌습니다.
Thank you. 와, 맛있다. 되게 달아요. 아마이, very sweet. 제가 필리핀에서 먹던 코코넛보다 훨씬 더 당도가 높네요. 네, 스리랑카 음식들을 팔고 있습니다. 네, 도쿄 요요기 공원에서 열리고 있는 스리랑카 페스티벌을 잠깐 스케치해 봤고요. 나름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일본이랑 한국이랑 관계가 아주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외교력을 좀 더 지혜롭게 이번 일본과 싸우면서 한국 정부가 잘 발휘해 주길 바랍니다. 어찌됐건 한국에서도 이렇게 각 나라 페스티벌이 열림으로써 한국 사람들이 여러 나라에 그렇게 알려지지 않는, 익숙하지 않는 여러 나라의 문화나 또 상품이라든지 관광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역사 이런 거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기를, 그런 행사가 열리길 바랍니다. 네, 이상 요요기 공원 스리랑카 페스티벌에서 국제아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